필성! 신고합니다. 세계최강 대한민국 귀신잡는 무적해병 제2상륙사단 제2포병여단 핏빛베레 무적 포5대대 백상아리 피바다 대전차 폭파 처리중대 1병 이민호는 2020년 10월 31일부터 동년 11월 6일까지 조국으로부터 사랑하는 부모님을 뵙고라는 명을 받았습니다. 이게 신고합니다. 반동준비! 반동은 서해 끝에서 동해 끝까지 반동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반동은 사과한다! 사과는 방향각! 방향각! 사과 시작! 하나 둘 셋 넷! 푸른 물결 넘실거리고 갈매기 떼 넘나드는 곳 서부전선 강화도에는 학원빛에 물들어간다. 어머니는 정하셨도다. 칠성당에 올려두시고 해병대가 불효자식을 위해 밤새워 기도드린다. 갈매기야 훨훨 날아서 부모님께 소식 전해도 해병대가 불효자식 몸속에 잘 있노라고, 몸속에 잘 있노라고, 몸속에 잘 있노라고. 반동 그만! 해병 차렷! 해병은 비록 무릎을 꿇지 않지만 사랑하는 부모님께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필성!